자, 다음은 집합의 연산입니다. 전체 집합 위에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A 합집합 B 연산은 뭐냐면은, 자, 두 집합을 좀 합집합한 하나의 집합입니다. 합집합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X인데 X는 A 집합의 원소 또는입니다. 또는 자, B 집합의 원소. 무슨 얘기냐? A 집합의 원소이거나 또는 B 집합에 있는 원소를 다 모아놓은 집합이 바로 A 합집합 B인 겁니다. 그래서 A 집합에 있거나 B 집합에 있는 것 모두 모아놓은 것이 바로 A 합집합 B의 원소인 겁니다. 그래서 먼저 벤 다이어그램 보면은 지금 A 집합이 이렇게 있잖아요. A 집합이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자, B 집합이 이제 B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B 집합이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지금 여기에 있는 모든 원소를 다 모아놓은 지금 이걸 바로 A 합집합 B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교집합 봅니다. 교집합. 자, A 교집합 B는 이와 같은 기호로 쓰고요. 무엇을 원소로 하냐면은 X인데 X는 A 집합의 원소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이고 B 집합의 원소. 그러니까 A 집합에도 있고 B 집합에도 있는, 동시에 A 집합에도 있고 그리고 B 집합에 있는 그런 원소를 다 모아놓은 집합이 바로 A 교집합 B다. 그래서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 보면은 지금 이것이 되겠죠. A 교집합 B 여기 이 안에 있는 원소는 A 집합의 원소인가 동시에 B 집합의 원소인 거죠. 그래서 여기 바로 A 교집합 B를 의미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집합입니다. 여집합. 여집합은 이와 같은 기호로 쓰고요. 자, 여집합은 이런 기호로 씁니다. 무엇을 원소로 하냐면은 전체 집합의 원소이고 A 집합의 원소가 아닌 겁니다. A 집합의 원소가 아닌 거. 예. 그러니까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 보면은 전체 집합이 있고 그의 부분 집합 A가 있잖아요. 그러면 전체 집합의 원소인데 A 집합의 원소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다? 바로 A 집합의 바깥에 있는 이런 것들을 다 원소로 하는 집합. 자, 이것을 뭐라고 한다? 이것을 바로 A의 여집합이라고 한다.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A 차집합 B입니다. A 차집합 B. A 차집합 B는 이렇게 쓰고 무엇을 원소로 하냐면은 A에는 속한데 그리고 어쩐다? B에는 속하지 않는 것이죠. A에만 들어있는 것이 여기서 A에만 들어있고 B에는 들어있지 않는 것입니다. 이걸 A 차집합 B라고 한다. 여기 보면은 바로 이거죠. 여기 이 부분만.
이 부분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뭐다? A 차집합 B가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이 A 차집합 B가 된다. 이쪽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이쪽 부분. 자, 이쪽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는 자, B 차집합 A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에 있는 내용 볼까요? 어떤 집합에 대하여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처음의 집합을 전체 집합을 하고 기호 U로 나타낸다. 처음 전체 집합의 의미. 그러니까 어떤 집합에 대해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처음에 있었던 원래의 집합을 전체 집합이란다 말입니다. 그리고 U로 나타낸다. Universal set입니다. 그 다음에 서로 소의 뜻. 두 집합 A, B에서 공통인 원소 하나도 없을 때, 즉 A 교집합 B가 공집합일 때 A와 B는 서로 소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로 소라는 말은 자, 이런 식으로 된 거죠. A 집합, B 집합이 교집합이 지금 공집합인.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뭐라고 한다? A 집합과 B 집합은 서로 소라고 한다. 그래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인 걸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집합의 연산에 대한 성질. 자, 모두 이해하고 외워두셔야 됩니다. 전체 집합 U의 두 분 집합 A, B에 대하여 자, A 합집합, 예, 공집합은 다 A가 되는 것이다. 공집합, 합집합 하나만 하가 되는 것이죠. 자, 모든 집합은 공집합하고 교집합하게 되면 공집합이 된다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공집합하고 교집합하면 반드시 공집합이 된다. 그 다음에 A집합과 A집합의 합집합은 A가 되는 것이고, 교집합도 당연히 A가 되겠죠. 같은 집합끼리니까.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A집합하고 전체 집합 합집합하면 A가 U에 포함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U가 되는 것이고요. A집합하고 전체 집합하고 교집합은 뭐가 될까? A가 U에 포함되니까 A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아무것도 없죠. 공집합이 되는 거다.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다. 따라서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될까? 전체 집합이 되는 겁니다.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된다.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다시 자기 자신이 된다는 것. 그 다음에 A집합하고 A의 여집합하고 합집합하면 전체 집합이 되고, 그 다음에 A집합과 A 여집합을 교집합은 뭐가 된다? 공집합이 된다. 자, 이거는 자, 모든 집합은 그 여집합하고 항상 서로소가 된다는 것. 대표적인 예입니다. 서로소가 되는 대표적인 예는 어떤 집합과 그것의 여집합은 서로소가 된다. 이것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전체 집합이고 그 안에 부분 집합 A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바깥에는 뭐야? A의 여집합이 되죠. 그죠? 그래서 A 집합과 A 여집합을 합집합하면 뭐야? 전체 집합이 되는 것이고, A 집합과 A 여집합은 교집합은 당연히 공집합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게 있죠. 지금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하고 같다. 이건 벤 다이어그램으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A 차집합 B는 이거죠. 이쪽에 있는 거. 이게 A 차집합 B잖아요. 근데 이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A의 교집합, A하고 B의 여집합하고 하면 이게 되죠. 그렇죠. A 집합과 B의 여집합, B의 바깥에 있는 것의 교집합은 이 부분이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이렇게 바꿔 생각한다. 이거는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하고 같다라는 것. 자, 1등급 비법에 있는 내용, 배수집합의 연산에 관한 것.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연수 K집합을 AK라고 놨을 때 자연수 MN에 대하여 M과 N의 최소 공배수가 L이면, 그랬어요. M의 배수하고 N의 배수의 교집합은 A의 L하고 같아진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런 것부터 먼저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 M이 자, N의 배수다. 자, 이렇게 되면은 M이 N의 배수가 되면은 지금 A의 M하고 A의 N하고 어떻게 될까? 어떻게 포함관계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M이 N의 배수가 되면은 M의 배수가 N의 배수 안에 포함이 됩니다. 집합관계로. 예를 들어보면 자, A의 4는 뭐예요? 4의 배수죠. 그 다음에 A의 2는 2의 배수거든. 그래서 4의 배수는 2의 배수 안에 이렇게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4하고 2의 관계를 봐봐. 4는 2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항상 이런 예를 기억을 하면서 이것을 이해를 해놓고 또 잊어버리지 않도록 계속 반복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M이 N의 배수일 때 이렇게 된다. 그래서 M이 N의 배수가 될 때, 그래서 자, 큰 것이 작은 것에 포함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A의 4는 A 2가 된다. 이것을 기억함으로써 이거 이해가 쉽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알고 봅시다. M과 N의 최소 공배수가 L이면은 A의 M하고 A의 N의 교집합은 A의 L하고 같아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자, 예를 이제 들어봐야 돼.
뭐가 있을까? 자, A의 2하고 이제 교집합 A의 3을 해봐. 그럼 뭐가 될까? 자, 2의 배수도 되면서 3의 배수도 되는 것들을 다 모아놓으면 배수 배수가 될까? 그렇지. 6의 배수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6이라는 것은 2와 3의 최소 공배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또 하나 해볼까요? A의 2하고 교집합 A의 4를 해볼까? 그럼 이건 뭐가 될까? 이건 포함관계가 되어버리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뭐가 됩니까? A의 4가 되는 것이죠. 최소 공배수. 2와 4의 최소 공배수는 4잖아. 그죠? 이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봅시다. M이 N의 배수이면 A의 M에다가 A의 N의 교집합은 A의 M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인했죠? 그죠? 자, 그래서 M이 N의 배수 4가 2의 배수잖아. 그렇죠? 그러면 바로 A의 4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교집합은 그렇게 됐고, 자, 합집합도 표현이 됩니다. 합집합도 A의 N으로 표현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은 포함관계로 생각할 수 있잖아. 우리 여기서 했잖아요. 자, M이 N의 배수이면은 A의 M이 A의 N에 포함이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합집합하면은, 교집합하면은 A의 M이 되는 것이고, 합집합하면 뭐가 될까? 합집합하면 당연히 A의 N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도 말이에요. 이 두 개는 포함관계가 되기 때문에 A의 2하고 합집합 A의 4를 하면, 자, 뭐가 된다? A의 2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포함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뭐가 뭐에 포함된다? A의 4가 A의 2에 이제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포함관계가 될 때 안에서 합집합은 하나의 배수로 표현이 되지, 포함관계가 되지 않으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는 A의 2하고 합집합 A의 3. 자, 이것은 어떤 하나의 배수의 집합으로 표현이 불가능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A의 2하고 A의 3 포함관계 있어 없어? 없는 거죠. 이럴 때는 하나의 배수집합으로 안 된다는 얘기죠. 교집합은 항상 표현이 가능하지만 합집합은 두 집합이 포함관계가 될 때 한해서 한 집합으로 표현이 된다는 것. 자, 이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합집합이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것은, 자, 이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그것 이외에는 A의 M이 AM과 AN의 합집합은 하나의 배수집합으로 표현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교집합은 항상 표현이 되지만 한 집합으로 한 배수집합 표현되지만 합집합은 불가능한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포함관계가 될 때만 한 집합으로 표현이 된다. 합집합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집합의 연산 법칙입니다. 세 집합 ABC에 대하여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교환 법칙은 합집합에 대한 교환 법칙 성립하고 교집합에 대한 교환 법칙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A 합집합 B나 B 합집합 A나 당연히 같겠죠. 그 다음에 A 교집합 B하고 B 교집합 A 당연히 같습니다. 자, 결합 법칙이 성립합니다. 결합 법칙이라는 것은 세 집합이 이렇게 똑같은 합집합 연산을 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괄호를 묶었다는 얘기는 괄호를 먼저 계산하라 그 뜻이죠. 그러니까 A 합집합 B를 한 다음에 C를 합집합하나 <clears throat> B 합집합 C를 한 다음에 A를 합집합하나 결과는 어쩐다? 똑같다는 얘기죠. 자, 교집합도 마찬가지예요. A 교집합 B를 먼저 하고 C를 교집합하나 B 교집합 C를 먼저 하고 A를 교집합하나 결과는 어쩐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합집합, 교집합에 대한 무슨 법칙 성립한다? 결합 법칙이 성립합니다. 자, 여러분 결합 법칙이 성립하면은 괄호를 생략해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괄호를 생략해서 쓸 수 있다. 따라서 그 말은 이렇게 묶어서 해도 되고 이렇게 묶어서 해도 된다. 합집합, 교집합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는 것은 괄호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은 뭐냐면 이 연산이 다르죠. 합집합이고 교집합이죠. 그래서 A 교집합을 갖다가 B로 주고 또 C로 이렇게 준다. 분배했죠. 이게 성립한다는 말이에요. 그죠? A 교집합, A 교집합. 그래서 A 교집합 B 합집합. 이 합집합은 그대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합집합은 그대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A 교집합 B 합집합 A 교집합 C 하고 똑같다라는 것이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특이한 것은 이걸 바꿔도 돼요. 바꿔도. 그러니까 교집합과 합집합 자리가 바뀌었지. 그래서 이번에는 A 합집합을 교집합에 대해서 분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한 것이 바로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A 합집합 B, A 합집합 C. 자, 교집합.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그대로 이렇게 온 것이죠. 그래서 교집합에 대해서 합집합을 이렇게 분배를 했다. 그래서 집합에서는 특이하게도 교집합과 합집합을 이렇게 자리를 바꿔도 분배 법칙이 성립하더라는 특이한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배 법칙 이거를 이제 이해를 하려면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좌변을 그려보고 우변을 그려서 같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배 법칙이라는 것은 좌변이 우변만 되는 게 아니라 우변이 좌변으로 되는, 자, 이런 것도 여러분 연습하셔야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것을 놓고서 이렇게 이렇게 또 이것이 주어지면 이렇게 바로 생각이 나야 돼. 아셨습니까? 자, 그 방법은 뭐가 될까요, 여러분? 그 방법은 여기서 묶으면 되는 거야. A 교집합으로 묶어봐. 그러면 A 교집합 묶으면 B 합집합 C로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묶으시라고 말이야. 여기도 역시 뭐로 묶어? A 합집합으로 이렇게 묶으시면 <clears throat> A 합집합으로 이렇게 묶어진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충분히 연습하셔야 돼. 자, 우변이 좌변이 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드모르간 법칙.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집합 AB에 대하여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각각의 여집합을 씌우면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뀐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것이죠. 이것에 의해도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A 교집합 B의 여집합도 각각의 여집합 씌우면 어쩐다? 바뀐다. 교집합 합집합으로. 그래서 충분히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많이 이용이 됩니다. 드모르간 법칙은 많이 이용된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충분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각각 여집합을 씌우면 어쩐다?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뀌고 교집합은 뭐로 바뀐다? 합집합으로 바뀐다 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유한집합에서의 원소 개수입니다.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BC에 대하여, 자, 합집합에 들어있는 원소 개수는 각각의 집합의 원소 개수 합에서 교집합의 원소 개수를 한번 빼주면 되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두 번 더해져 있기 때문에 한번 빼는 것이죠. 그런데 A 교집합 B가 공집합, 즉 이럴 때를 뭐라고 합니까? 서로 서로 가죠. 자, 서로 소일 때는 A집합과 B집합이 서로 소일 때는 교집합이 공집합이므로 자, 요 부분이 뭐가 되겠어요? 0이 되겠죠. 자, 교집합 원소 개수 0이 되기 때문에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는 A의 원소 개수에다가 B집합의 원소 개수를 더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집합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 세 집합을 합집합한 것의 원소 개수는 각각의 집합의 원소 개수 합에서, 자, 두 개씩의 교집합의 원소 개수를 뺐죠. 자, 그 다음에 자, 세 개의 교집합을 어쨌어요? 한번 더해줬다. 세 개 더해줬다. 그래서 두 개씩의 교집합을 이렇게 한 번씩 빼주면서 세 개의 교집합을 한번 더해주더라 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 개수는 각각의 집합의 원소 개수 합에서 두 개씩의 교집합의 원소 개수를 뺀 다음에 세 개의 집합의 교집합 원소 개수를 한번 더해주더라. 자, 그 다음에 자, A의 여집합의 원소 개수는 뭐냐? 전체 집합의 원소 개수에서 A 집합 안에 있는 원소 개수만 빼면 됐죠. 그렇죠? 전체 집합의 원소 개수 A 집합 안에 있는 원소 개수를 빼버리면 A의 여집합에 있는 원소 개수가 되더라. 자, 그 다음에 A차 집합 B의 원소 개수는 A차 집합 B의 원소 개수는 A 집합의 원소 개수에서 A 교집합 B의 원소 개수를 빼면 됐죠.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됩니다. 지금 그냥 NA 빼기 NB 하면 일반적으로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요걸 빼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도 이렇게 해도 되겠죠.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에서 B 집합에 들어있는 원소 개수를 빼도 역시 결과는 똑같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유한집합의 원소 개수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